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최근에 급격하게 상승했던 비트코인이 횡보를 보여주면서 알트코인들의 큰 상승이 발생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개의 코인을 집중적으로 알아보기보다는 다수의 코인을 짧은 시간에 걸쳐서 호재만 간단하게 전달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중간중간에 제 개인적인 투자 의견들도 함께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본 영상 소개 전에 제가 래우워크 텔레그램 방을 개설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서 매일 전달드리지 못하는 소식들에 대해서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텔레그램 방 참여 방법은 영상의 댓글 혹은 더보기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본 영상으로 돌아와서 오늘 다양한 코인들의 호재 소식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비트코인을 필두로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부터 살펴보면 이미 업비트 기준으로는 한화 기준 전고점인 8,100만원을 가뿐하게 넘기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어서 이더리움 차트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 또한 3월에 진행될 덴쿤 하드포크를 비롯해서 지속적인 디플레이션 자산으로 인한 가치 상승, 그리고 이더리움 ETF 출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렇듯 비트코인이 횡보를 보이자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 그 중에 알트의 대장인 이더리움이 먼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알트 대장인 이더리움까지 상승을 하면서 이제는 준 메이저 알트코인들로 시장의 자금이 유입되며 상승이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금의 흐름이 알트코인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내용은 기간별 상승률을 보더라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의 기간별 상승률을 보면 시바이누, 플레이뎁, 그리고 센티널 프로토콜 등 알트코인들이 일주일 만에 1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alt들로 자금이 이동되고 있다라는 뜻이고, 지금부터는 알트코인들의 호재 정보를 꾸준히 체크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트코인들의 호재 소식들이 많이 있다 보니 한 가지 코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코인들의 호재 소식들에 대해서 짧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코인은 파일코인과 수이코인입니다. 바이낸스 재팬이 24년 3월 5일부터 랩 BTC와 파일코인 그리고 수이코인을 상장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낸스 재팬은 현재 47개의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으며 이번에 3개의 항목이 추가되면서 50개의 코인을 판매하게 됩니다. 바이낸스 재팬은 파일코인과 수이코인의 상장 이유에 대해서 거래량과 기술력에 대해서 검토한 결과 기준을 충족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기술력이나 거래량이 뒷받침이 되고 있다라는 뜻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중에서도 파일코인에 조금 주목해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작년에 진행이 되었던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 2023에서 비트맥스의 창립자인 아서헤이즈가 파일코인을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아서헤이즈는 역사상 가장 어린 나이에 억만장자를 보유하게 된 아프리카계 미국인으로서 그의 인사이트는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서헤이즈는 KBW 2023 당시에 연사로서 참여했는데 앞으로 인공지능 AI 산업의 미래를 밝게 할 유망 코인에 대해서 언급했고 그 중에 파일코인을 콕 집어서 지목을 했습니다. 현재 AI 메타가 아직도 흥행을 하고 있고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는 큰 수혜를 받으면서 지속해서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거에 그레이스케일에서 추천한 AI 코인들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파일코인은 다른 AI 코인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덜했던 만큼 앞으로 더 큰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AI와 파일코인의 연관성을 살펴보면 AI는 데이터들을 축적해서 빅데이터를 만들고 데이터들의 공통점을 추출해서 제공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그렇기에 수많은 데이터들을 축적할 수 있는 대용량 저장 장치가 필요하고 모든 시설을 투자하기에는 기업들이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빅데이터의 저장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것이 바로 클라우드이고 그렇기에 저렴한 가격에 클라우드를 이용할 수 있는 파일코인의 위치는 AI와 더불어서 더욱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파일코인 홀더분들께서는 바이낸스 재팬 상장에 더불어서 아서헤이즈의 의견도 함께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루프링입니다. 루프링은 이더리움 기반의 오픈소스 프로토콜로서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레이어 2 코인입니다. 핵심 기술인 ZK 롤업을 기반으로 DeFi 및 다양한 생태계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바이낸스, 코인베이스를 비롯한 대형 거래소에 모두 상장이 되어 있는 기술력이 있는 코인으로 현재 업비트, BTC 마켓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루프링이 이번에 이더리움 레이어 2에서 동작이 되는 새로운 NFT 게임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출시 예정일은 3월 8일로서 이제 일주일이 채 남지 않은 상태입니다. 게임 플레이 영상 30초 정도 짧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거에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진행이 되던 2D 형태의 게임이 아닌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에크는 24년 암호화폐 전망 15가지 중에 하나로 웹3 게임 시장의 흥행을 전망했고 일일 활성 사용자 수가 100만 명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24년 웹3 게임 시장의 붐이 도래를 할 것이라고 언급한 만큼 재미있는 게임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함께 증가될 것입니다. 앞서 보셨겠지만 게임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던 만큼 VC들의 투자와 더불어서 루프링에 대한 호재로 작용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플로키 이누입니다. 플로키 이누가 플로키 다오의 제안으로 1900억 개의 토큰을 소각하는 방안에 대해서 투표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소각은 언제나 그렇듯 큰 호재로서 작용이 되기 때문에 함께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로키 이누는 23년 1월에도 지금과 동일하게 대규모 토큰 소각을 진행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1월 당시에 제한이 되었던 소각량은 4조 2천억 개였고 1억 달러의 대규모 토큰 소각이었습니다. 그리고 99.97%의 찬성으로 토큰이 소각이 되었고 플로키 이누는 한 주간 100%의 상승을 경험하며 시장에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다오의 소각 제한 또한 과거의 상승률을 경험해 봤을 때 시장에서 큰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플로키 이누의 대규모 소각 투표 일정부터 함께 살펴보면 투표의 시작은 한국 시간으로 3월 1일 오전 4시 29분에 시작이 되어서 종료는 3월 3일 오전 4시 29분에 종료가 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의 투표 결과를 보면 89.44%가 소각에 찬성을 한 상태이고 사실상 제안이 승인이 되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각량은 1,900억 개로서 현재 유통되는 토큰 공급량의 2%에 해당이 되고 1,100만 달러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1,100만 달러를 한화로 환산하면 146억 정도가 되는 금액입니다. 플로키 이누는 이번 소각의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토큰이 악용되거나 버려질 위험을 제거함으로써 플로키의 장기적인 보안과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러한 토큰이 절대 유통되지 않도록 영구적으로 제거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보안의 강화와 더불어서 플로키 이누의 유통량의 감소는 플로키의 가치에 있어서 큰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플로키의 또 다른 호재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에 본사를 둔 웹3 투자사이자 마켓 메이커로 알려진 DWF 랩스가 플로키 이누의 생태계를 지원하기 위해 1,000만 달러 상당의 플로키 이누를 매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매입은 2년에 걸쳐서 진행이 될 예정이며 DWF 랩스는 플로키 이누가 유틸리티 및 마케팅 관점에서 시장의 지배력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폭발적인 강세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작년 5월 플로키 이누와 DWF 랩스가 파트너십을 체결했고 당시에도 500만 달러 상당의 플로키 이누를 구매한 이력이 있습니다. 파트너십 체결 이후 추가적인 매수 발표를 통한 플로키 이누의 생태계 지원이라 더욱더 의미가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DWF 랩스는 암호화폐 시장에 상당한 투자를 보여주고 있는 기업으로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플로키 이누를 선택한 데는 분명 무슨 이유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게다가 현재 시바이누를 포함한 도지코인 등 강아지 밈코인들이 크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가운데 대표적인 밈코인인 플로키 이누 또한 소각 호재와 더불어서 대규모 상승이 발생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플로키 이누 홀더분들 혹은 플로키 이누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